Boy.
안녕하세요, 씨지팩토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랜만에 언박싱을 하나 하려고 하는데요. 갓 오브 워 컬렉터스 에디션입니다. 갓 오브 워가 나온 지는 좀 됐는데 collector's edition은 제가 이번에 입사를 하면서 구하게 됐어요. 좀 뒤늦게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갓 오브 워 collector's edition이 가장 싼 곳이 이베이더라고요. 이베이에서 100불 정도에 파는데 저는 직원 할인가로 60불에 구매를 했습니다. 개꿀이죠? 일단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인치 크레토스랑 아르터스 스테추 이렇게 들어있고요. steelbook 케이스, 그리고 갓 오브 워 PS4 게임, 2인치 조그만 드워프 형제 carving이 이렇게 스태츄가 들어있습니다. 지도랑 포스터 같은 이런 이미지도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열어볼 건데요. 자, 열어보니까 위에 이렇게 갓 오브 워 로고가 또 보입니다. 박스를 한 겹 벗겼더니 이와 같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아트가 먼저 보이고, 박스 전반적으로 이렇게 푸른색으로 멋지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또 이걸 열어봐야 될 것 같은데 솔직히 이게 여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열어봤더니 이런 상형 문자도 이렇게 보이고, 아들 아르토스만 읽을 수 있던 그런 문자였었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스틸 케이스에 담겨있는 게임 CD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또 디지털 컨텐츠가 더 추가가 된 그러한 게임 디지털 컨텐츠가 있고요. 디지털 컨텐츠 내용을 보면은 Death Bow armor 세트를 주고, 그 다음에 엑사이얼의 Guardian Shield, 갓 오브 워 디지털 comic, 갓 오브 워 디지털 art book, 그 다음에 dynamic theme을 이렇게 제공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steel casebook에 들어있는 게임 내용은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열어봤더니 박스 안에 뭐가 이렇게 들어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종이가 나왔는데 마치 무슨 초대장 같은 그런 느낌인데, 안에 열어보면은 이런 식으로 조그만 포스터가 들어있습니다. Creative director 코리 발록의 사인이 담겨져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언급했었던 이 드워프 형제 조그만 2인치짜리 그런 스태츄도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되게 좀 러프한 느낌도 있긴 하지만 일부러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뿅. 그리고 또 상자 안에 들어있었던 물품인데요. 이런 식으로 비닐에 싸져 있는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헝겊 재질로 지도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열어보면은 짜잔, 이런 식으로 여러 지역의 지도가 이렇게 헝겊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메인이 되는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물이 담겨있는 스테추 박스처럼 보이죠? 자, 이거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면은 이제 내용물이 보이는데요. 드디어 크레이토스와 아라토스의 스태츄가 보입니다. 지금 보신 바와 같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다이나믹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레토스가 지금 밑에 있는 몬스터를 이렇게 베는 그런 액션을 취하고 있고, 아들 아라토스도 몬스터에게 활을 이렇게 쏘는 장면 이렇게 다이나믹하고 그리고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디테일을 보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약간 반투명 재질의 이런 material을 써갖고 다이나믹하게 구성한 거 매우 좋은 것 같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지금 크레이토스 보면은 약간 피부톤이 팔이랑 손이랑 약간 좀 다른 게 좀 보이는데 그런 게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피부톤이 약간 푸른기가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아쉽습니다. 손 보면은 약간 좀 페인팅 잡이 조금 다르게 되어 있는데 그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도 인상이나 전반적으로 잘 나온 것 같아요. 모델링이나 이제 디테일은 그리고 나머지 페인팅 잡도 잘 된 편인 것 같습니다. 다리 쪽에 보면은 이제 눈이 묻은 것 같은 그런 표현들도 이렇게 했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몬스터의 얼굴을 자세히 보니까 약간 혓바닥이 보라색인데 너무 채도가 높은 보라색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보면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들의 모델링이나 채색도 나쁘지 않게 된 것 같아요. 아들의 손은 이제 크레토스처럼 그렇게 눈에 띄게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도 아니고 페인팅이 전반적으로 잘 된 것 같습니다.
뒤에 액세서리 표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페인팅도 잘 된 것 같고 아기자기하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 도끼의 디테일이 상당히 잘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보면은 칼빙 되어 있는 디테일도 좋고, 그 다음에 도끼의 이런 디테일 표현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Boy.
네, 이상 갓 오브 워 언박싱과 리뷰에 대한 영상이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